이것이냐 저것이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해서 애쓸 때는 여러분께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기다리면서 마음속에 어떠한 소원이 불같이 일어나는가, 이것을 살펴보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소원은 시간이 지나갈수록 여러분 점점 더 뜨거워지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소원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으면 사라집니다. 악마가 갖다 준 유혹의 소원은 여러분이 기도하고 금식하고 철야하며 기다릴 때 이것은 마음속에서 사라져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갈수록 세월이 갈수록 여러분과 나의 가슴 속에 마치 저 등대의 밝은 찬란한 빛처럼 이 소원의 불빛이 비쳐나오기 시작할 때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 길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 소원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할 것은 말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은혜 많이 받으셨다면 아멘이라고 댓글에 남겨주세요. 동영상 전체 보기는 동영상 하단 링크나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성령님 없이는 우리가 아무것도 아닙니다. 성령 하나님, 오늘 하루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종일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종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종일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종일 가르쳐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종일 훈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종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